갯벌에 더위가 찾아오면 맛이 영그는 조개가 있습니다. 조개 맛을 아는 사람이라면 꼬막보다 먼저 찾는다는 패류계의 슈퍼스타. 이름만 봐도 그 맛은 알만하고 영양까지 한가득 품고 있어 국내는 물론 일본에서까지 인기 만점인 가리맛 조개를 소개합니다. 입자가 고와 천혜의 갯벌로 꼽히는 순천만 갯벌. 그 중에서도 용두 해역은 가리맛 조개가 많이 생산돼 맛밭이라 불리는 곳인데요. 바닷물이 빠지기 무섭게 마을 아낙들이 총출동해 가리맛 조개를 채취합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가리맛 조개의 양은 전국 생산량의 약 구십 퍼센트. 보성, 고흥 등 다른 전남 지역에서도 가리맛 조개가 잡히지만 용두 해역에서 유난히 많이 생산되는 이유는 바로 이 깊고 찰진 펄 덕분인데요. 가리맛 조개에는 최적의 장소지만 어민들에게는 그렇지 못하답니다. 발이 푹푹 빠져 펄배를 타고 이동해야 하는 데다 가리맛 조개를 잡는 방법 또한 만만치 않기 때문이죠.
보면 이렇게 근육이 젓가락짝 딱 꿇어놓은 것 같이 두 개가 있어. 그렇게 다 밟으면 물이 폭 올라와요. 막근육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말아 들어가면 손가락 다 하면 땅으로 폭 들어가 버려. 이게 이렇게 질러갖고 이렇게 가야 돼, 옆으로. 이것도 사람보다 더 영리하고 더 동작이 빨라. 뻘이고 머리가 없으니까 일본에서 더 환장을 해. 최고 좋아해, 용두 맛을 더. 오염 안 되고. 얼마나 좋아.
가리맛 조개는 꼬막을 잡듯 펄배를 타고 나가 낙지를 잡듯 빠르게 펄을 파내서 잡는데요. 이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깊이의 펄 속에 숨어 생활하기 때문에 어민들은 가리맛 조개를 캔다가 아닌 뽑는다고 표현합니다.
요거이 한, 한 칠 년 됐지? 삼 년! 요거이 삼 년이냐?
삼, 사 년, 삼, 사 년.
네. 이 삼, 사 년, 작년 잡고 재작년 잡고 올해 잡지. 삼 년 돼서 잡으면 제일로 맛있고, 잡을 시기고. 요.
산란 후 삼 년이 지나면 너비 삼 센티미터, 길이 팔 센티미터 정도로 성장하는 가리맛조개. 연중 언제 먹어도 좋지만 산란 전 살이 통통하게 오른 오월부터 칠월까지가 가장 맛이 좋답니다.
조금만 더 잡으면
이 손에 해보면 우리들이 대충 아줌마 우리가 손에 넣잖아요. 그러면요, 가운데 손가락이 제일로 기니까 그것보다 좀 더 긴 거. 그러면 칠 센티미터 이상이 나와요. 우리 마을에서는 저 여태 지금 근 이십 년 넘게 일본으로 수출을 하는데 칠 센티미터 이상으로 해갖고 넘게 우리들 사이즈를 자를 갖고 다니지 않으니까 우리들이 대충 하면 오른쪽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으로, 가운데 손가락은 좀 더 기는 거. 어, 사월 초부터 시작해가지고 팔월 광복절이 넘어보면 이제 그때는 맛이 좀 덜고 좀 미끄러워요. 예. 맛에 이제 알이 실었으니까 알 배갖고 알이 실어버리면 광복절부터 그 뒤로는 좀 덜 맛있으니까 안 먹어요, 이제 사람들이.
그럼 지금이 제일
지금, 예, 일 년 중에 지금이 제일로 제철이에요.
얼굴이 펄에 닿을 정도로 팔을 집어넣어 뽑아내야만 하는 가리맛조개. 물이 빠지고 다시 들어오기까지 대여섯 시간 정도 펄을 누비며 갯벌을 한바탕 뒤집어 놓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맛조개는 크게 가리맛조개와 대맛조개로 나뉩니다. 구멍에 소금을 뿌리면 쏙 하고 얼굴을 내미는 것으로 잘 알려진 녀석이 바로 대맛조개. 대맛조개는 가리맛조개와 달리 모래가 많이 섞인 펄에 서식하기 때문에 갯벌에 직접 걸어 들어가 잡을 수 있는데요. 바닷물이 들어온 척 소금을 뿌리거나 발을 굴러 놀라게 해 채취합니다. 가리맛조개보다 훨씬 잡는 방법이 수월해 갯벌 체험으로도 사랑받고 있죠. 하지만 맛으로 따지면 가리맛조개가 한 수 위. 정약전의 자산어보에서도 가리맛조개를 크기가 엄지손가락과 같고 껍데기는 무르고 약하며 맛이 좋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가리맛조개의 맛을 예찬하는 옛 기록은 또 있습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이긍익이 적은 연려실기술에 보면 선조 때 중국 사신이 맛조개를 요구했는데 아무도 이해하지 못해 성이 나서 임금 앞에서 호소하였다고 쓰여 있습니다.
물때에 따라서는 틀린데 평균적으로 한 팔백에서 구백 킬로그램 평균적으로.
많이 나오는 편인가요?
많이 나온 편은 완전 일 톤이 넘어야 되는데 한 그 정도면 적당한 선이지.
옛 조상들과 중국 사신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가리맛조개는 이제 일본인들의 사랑까지 받고 있는데요. 순천에서 생산되는 가리맛조개의 대부분이 일본으로 수출됩니다. 살이 통통한 데다 맛이 달고 담백해 초밥 재료로 이용되고 있죠. 하지만 오, 육 년 전부터 가리맛조개 생산량이 급감해 일본 수출에도 빨간불이 켜진 상황. 가리맛조개의 자원 회복을 위해 갖은 노력이 기울여졌는데요. 수많은 실패 끝에 지난 이천십삼 년 가리맛조개 인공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현장 적응 단계를 넘어 이젠 어민들에게 분양까지 하고 있죠.
가리맛조개 산란기가 구월, 팔월부터 구월까지입니다. 구월에서, 구월에서 육상 종묘 생산장에서 어, 알을 받아가지고 삼십 일 정도 지나면은 일 점 오 밀리미터까지 성장이 되거든요. 그럼 걔네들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 지폐를 어, 갯벌 바다로 바로 내보내게 되면 너무 작아서 생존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중간 육성장을 만들어서 일정한 구획을 해놓고 물을 가둔 상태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를 어, 시월에 넣어서 이듬해 사월까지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로 키우게 되는 겁니다.
전남 해양수산과학원은 올해 생산된 가리맛조개 치패 중 일부는 경기도에, 나머지는 전라남도 갯벌에 분양해 방류를 마친 상태. 치패가 건강히 자라 성패가 되면 자원 회복은 물론 일본 수출 문제도 해결되겠죠? 해물탕의 감초라 불릴 정도로 깊고 진한 국물 맛을 뿜어내는 가리맛조개. 하지만 탕으로 즐긴다면 가리맛조개의 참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통해 가리맛조개의 진짜 매력과 마주하기 전 해감은 필수죠.
전날 아니면은 그 전날요. 이틀 정도는 해금을 해야 되거든요. 하루 반 정도 하루 하거든요.
해감을 마친 가리맛 조개는 껍데기째로 조리하거나 살만을 발라내 조리하는데요. 탕을 끓일 때는 껍데기째로 조리합니다.
호박 넣고요. 양파, 그다음에 청양고추를 넣고 하거든요. 미나리 넣고. 다른 조개는 좀 질기거든요. 이건 부드러워요, 되게. 그리고 좀 달짝지근한 맛이 나는데.
맛살이라 불리는 살만을 이용하는 초무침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메뉴.
맛 조개 구이가 있고요. 어, 맛 조개탕, 그리고 맛 초무침이 있는데 유월 달이나 푸도박이 나올 때는 푸도박을 살짝 채 썰어 가지고 살짝 데쳐서 미나리보다 더 맛있어요.
다른 조개류와 같이 타우린이 많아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직장인이나 수험생들의 피로회복에 좋고 간 기능을 강화시켜 애주가들의 믿음직한 술안주가 되어주는 가리맛 조개. 조선시대의 약물학 책인 향약 집성방에서도 독이 없으며 몸이 허약함을 보하고 산후조리, 가슴 답답증 등을 다스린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야말로 맛이면 맛, 영양이면 영양, 모든 것을 두루 갖춘 회류계 슈퍼스타인 셈인데요. 맛조개구이나 찜을 먹을 때는 살 주변에 붙어있는 까만 테두리를 떼어내야 한답니다. 해감을 한 가리맛조개라도 모래 등의 이물질이 씹혀 짜글짜글한 식감을 주기 때문이죠.
벌어지잖아요. 조개가 이제 이러면 거의 좀 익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개를 들었을 때 뜯어질 때가 익은 거예요. 그러면 옆에 테두리, 이 테두리만 뜯고요. 초무침처럼 뜯고 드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럴 때가 제일 부드러워요. 안 그러면 더 구우면 질겨요. 조개가. 부드러운 맛에 드셔야 되는데 많이 구우면 질기거든요.
맛이 좋아 이름에도 아예 맛이 들어간 가리맛조개. 가리맛조개 쌀 한 입이면 다가올 여름더위도 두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찰진 갯벌 깊숙이에 숨어 진한 맛과 영양을 지워낸 가리맛조개가 제철을 맞았습니다.
바다의 너른 품과 어민들의 수고로움이 빚어낸 잊지 못할 맛. 한중일 삼국의 입맛을 사로잡은 작지만 강한 가리맛조개의 매력. 궁금하지 않으신가요?